구독은 하셨나요? 안녕하세요. 뇌피셜 설명충 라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래의 애인을 위한 유희왕 기초 가이드 그 마지막 시간, 펜듈럼 몬스터 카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영상의 시청에 앞서 앞에 기초 가이드 영상들을 보고 오시면 영상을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이 콘텐츠는 뇌피셜의 이미지를 버리고 최대한 오피셜로 만들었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거두절미하고 시작해보죠. 펜듈럼 몬스터 카드란 몬스터로 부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펜듈럼 존의 마법 카드로서 발동하는 것으로 펜듈럼 소환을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펜듈럼 몬스터 카드는 반은 몬스터 카드의 색, 반은 마법 카드의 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기존의 몬스터 카드와 달리 펜듈럼 효과와 펜듈럼 스케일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펜듈럼 몬스터 카드는 메인 덱에 투입되는 일반 펜듈럼 몬스터 카드, 효과 펜듈럼 몬스터 카드, 의식 펜듈럼 몬스터 카드와 엑스트라 덱에 투입되는 융합 펜듈럼 몬스터 카드, 싱크로 펜듈럼 몬스터 카드, 엑시즈 펜듈럼 몬스터 카드가 존재합니다. 패에 잡힌 펜듈럼 몬스터 카드들은 펜듈럼 존에 발동하는 것이 가능하고 위의 효과 텍스트가 마법 카드로서 펜듈럼 존에 있을 때 발동할 수 있는 효과이며 아래의 효과 텍스트는 몬스터로서 몬스터 존에 있을 때 발동할 수 있는 효과입니다. 펜듈럼 몬스터 카드에는 양쪽에 펜듈럼 스케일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이 펜듈럼 스케일은 펜듈럼 소환을 할 때 사용됩니다. 펜듈럼 몬스터 카드를 펜듈럼 존에 발동하고 양측의 펜듈럼 몬스터 카드에 적힌 펜듈럼 스케일의 그 사이의 레벨의 몬스터 카드를 패와 엑스트라 덱의 앞면으로 존재하는 몬스터 카드를 원하는 만큼 동시에 특수 소환하는 것을 펜듈럼 소환이라고 합니다. 펜듈럼 소환은 특수 소환이지만 한 턴에 한 번만 가능하며 꼭 펜듈럼 몬스터가 아니더라도 그 레벨에 포함되는 몬스터 카드 중 통상 소환이 가능한 몬스터는 패에서 펜듈럼 소환이 가능하며 엑스트라 덱의 앞면으로 존재하는 몬스터 카드를 소환할 경우 반드시 엑스트라 몬스터 존이나 링크 몬스터의 링크 앞에만 펜듈럼 소환할 수 있습니다. 펜듈럼 몬스터 카드들은 필드에서 묘지로 갈 경우 묘지로 가지 않고 엑스트라 덱의 앞면으로 보내지게 되는데 이는 뒷면 표시의 펜듈럼 몬스터가 묘지로 보내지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엑스트라 덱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다만 묘지로 보내지는 카드를 제외하는 효과가 발동되어 있을 경우에는 엑스트라 덱으로 보내지지 않고 게임에서 제외됩니다. 엑스트라 덱의 뒷면으로 있는 펜듈럼 몬스터 카드들은 기존의 융합, 싱크로, 엑시즈 소환을 하는 방식으로 소환해야 하며 이 카드들이 필드에서 묘지로 가게 될 경우에 엑스트라 덱의 앞면으로 보내지게 되며 엑스트라 덱의 앞면으로 존재하는 이 카드들은 펜듈럼 소환을 하는 시기에 펜듈럼 소환으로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이 가능합니다.
엑스트라 펜듈럼 몬스터 카드들은 패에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패에서나 엑스트라 덱에서 펜듈럼 존에 놓을 수 없지만 거의 대부분의 카드가 펜듈럼 존에 놓일 수 있는 자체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체 효과를 통해 펜듈럼 존에 놓이게 됩니다. 가장 최근에 등장한 의식 펜듈럼 몬스터 카드의 경우에는 당연히 패에서 펜듈럼 존에 놓을 수 있으며 의식 소환으로 소환할 수 있지만 패에서 펜듈럼 소환으로도 소환이 가능합니다. 아직까지 링크 펜듈럼 몬스터 카드는 존재하지 않으며 앞에서 설명하지 않은 예외적인 상황을 몇 개 정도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펜듈럼 소환의 경우 2장 이상의 몬스터를 동시에 소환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의 증식해지 효과가 발동되어 있는 경우에 상대는 펜듈럼 소환 시에 한 장만 드로우를 받을 수 있고 펜듈럼 소환을 무효로 하는 신의 심판과 같은 카드가 발동을 하면 소환 자체가 무효가 되는 것이라 필드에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환하려 했던 카드들 모두 묘지로 가게 됩니다. 펜듈럼 몬스터 카드가 엑시즈 소재로 존재하다가 엑시즈 몬스터 효과로 소재를 제거할 때에는 엑시즈 소재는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지는 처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 소재는 엑스트라 덱으로 가지 않고 묘지로 가게 됩니다. 펜듈럼 존의 카드가 효과가 무효화되어 있더라도 펜듈럼 소환은 가능합니다. 또한 필드에서 코스트로 묘지로 보내지는 것은 불가능하고 효과로 묘지로 보낸다라는 경우에는 묘지로 보내지지 않고 엑스트라 덱으로 보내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유희왕 기초 가이드 마지막 이야기 펜듈럼 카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기초 가이드 영상을 제작하면서 댓글이나 여러 반응들을 통해 받은 심화 과정에 대한 내용은 추후에 다룰 예정에 있으나 언제 할지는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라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